여러분 반갑스. 김해사는 책제의 잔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BIG TECH, 앞으로 10년 빅테크 수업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중요한 부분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내돈내산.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도 제3장 유니버스 인 미로 시작하겠습니다. 소제목 내 안의 우주 그 상상력의 세계로. 베이조스는 외할아버지와의 어린 시절에 그런 상상력을 키웠던 것일까? 베이조스는 자신이 설립한 우주항공기업 블루 오리진의 우주선 뉴 셰퍼드호를 통한 우주여행에 나섰다. 베이조스가 민간 차원의 우주관광 시대를 여는 역사적인 우주여행에 성공함으로써 기업들 간의 우주관광 산업 경쟁이 본격화될 전망이다. 21세기 안에 우주여행이 가능해지고 우주 식민지가 건설될 수도 있다는 꿈은 그저 부호의 망상으로 치부될 이야기가 아니다. 앞으로 보통 사람들이 달나라를 여행할 때는 우주 정거장을 거점으로 달을 오갈 수 있지 않을까? 마크 저커버그는 인도 여행과 명상으로 세상 사람들을 연결한다는 페이스북의 비전에 확신을 얻었다. 빌 게이츠는 생각 주간 동안 외부와 자신을 철저히 단절한다. 책을 읽거나 학술 논문과 보고서를 훑어보며 미래에 대해 생각을 다듬는 것으로 유명하다. 월마트의 CEO 더그 맥밀런은 디지털 비전을 제시하기 위해 다른 CEO들과 이야기를 나누거나 많은 질문을 던지며 학생처럼 공부했다고 한다. 다른 사람의 경험에서 배우는 노력을 중요하게 생각한 것이다. 민간 기업에서의 우주 개발이 본격화되면 일반인들의 우주 여행도 불가능해 보이지 않는다. 과거에는 비행기 표가 비싸 해외여행을 가기 어려웠다. 하지만 비행기 여행이 대중화되면서 지금은 쉽게 해외여행을 하게 됐다. 우주여행도 해외여행과 같은 과정으로 진행될 것이다. 문득 피카소의 명언이 생각난다. 이 말이 베이조스와 머스크처럼 우주에 대한 상상력을 멈추지 말아야 할 이유다. 당신이 상상한 모든 것은 현실이 된다.
머스크는 할리우드 배우 톰 크루즈와 함께 세계 최초로 우주에서 촬영되는 영화를 제작하며 본격적인 우주 시대를 예고하고 있다. 화성의 환경을 지구처럼 개조하여 인간이 살 수 있도록 만든다는 이른바 테라포밍이라는 발상도 나온 지 오래다. 행성을 테라포밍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지구 자원의 고갈에 대한 우려를 완화하고 다른 행성을 개척하여 정착하면 인류의 멸종 확률을 줄일 수 있다는 주장 때문이다. 왜 화성일까? 화성은 태양계에서 테라포밍하기에 가장 적합한 행성으로 평가되며 많은 물이 고체 상태로 존재한다. 이 얼음이 녹으면 11m 깊이의 바다를 생성할 수 있다. 이 얼음에는 드라이아이스도 포함되는데 이를 녹이면 일종의 대기를 생성하는 데 도움이 된다. 실제로 여름에는 이산화탄소가 구름을 생성하기도 한다. 스페이스X의 우주선 발사 성공과 의미. 소제목입니다. 광대한 스케일의 우주 문명을 다룬 SF 소설 작가 아이작 아시모프의 대작 파운데이션은 일론 머스크가 2002년 스페이스X를 설립하는 데 큰 영감을 준 책이다. 일론 머스크가 이야기합니다. 나는 대학생 때 인류의 미래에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치는 게 무엇일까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졌고 5개의 답을 찾았습니다. 그것은 인터넷, 지속가능한 에너지, 지구를 넘어선 우주에서의 인류 생명 연장을 위한 우주탐사, 인공지능, 인간 유전자 코드 재생 프로그래밍입니다. 그로부터 51년 후, 달 착륙 51년 후 머스크는 민간 최초의 유인 우주선을 발사했다. 스페이스X는 1년에 최대 6번의 우주 관광 비행을 계획하고 있다. 스페이스X의 크루 드래곤 발사 성공은 인류의 우주 탐사 역사에 있어 다음과 같은 큰 의미를 갖는다. 1번 비용 절감과 민간 주도 우주 개발 시대로의 이행. 2번 미국의 우주 패권 전쟁 승리. 3번 화성 이주를 향한 발걸음. 소제목입니다. 앞으로의 우주 산업.
위성 인터넷 사업 시대의 각축전. 관광 다음으로 우주에서 꽃을 피울 수 있는 분야는 무엇일까? 위성 인터넷 사업이 꼽힌다. 위성 인터넷은 해저가 아닌 저고도 통신위성으로 인터넷을 연결해 전 세계 어느 지역에서나 초고속 인터넷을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다. 현재로는 머스크의 스페이스X가 이 사업을 주도하고 있다. 스타링크 프로젝트는 우주 저궤도에 쏘아 올린 소형 통신위성으로 인터넷 서비스를 제공하는 스페이스X의 대형 위성 인터넷 사업이다. 위성 인터넷을 이용하면 인터넷 케이블이나 이동통신 네트워크가 없는 산악지역이나 사막지역에서도 초고속 인터넷 접속이 가능하다. 스페이스X가 목표한 바와 같이 12,000개의 저궤도 위성을 우주에 쏘아 올리더라도 이용자 수용에 한계가 있을 것이라 한다. 저궤도 우주 공간에서의 위성 간 충돌 위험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다. 수익성 부분에서도 기존의 인터넷과의 경쟁에서 살아남을지 아직은 불확실하다. 이런 가운데 중국도 정부 주도로 위성 인터넷 사업에 뛰어들었다. 2021년 7월 어릴 적부터 우주로 가는 꿈을 품어온 두 억만장자 기업가 덕분에 준궤도 우주여행이라는 새로운 형태의 우주관광이 시작되었다. 준궤도 여행이란 우주 경계선에서 잠시 무중력 상태를 체험하면서 푸르고 둥근 지구를 조망하고 오는 것을 말한다. 두 억만장자는 버진그룹 버진 갤럭틱의 리차드 브랜슨 회장과 블루 오리진의 창업자 제프 베이조스이다. 애슐리 반스가 쓴 일론 머스크 미래의 설계자에서 지금의 MZ세대에게 들려주고 싶은 말을 찾으라면 이 부분이다. 우리 자신의 그릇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크다. 그저 시도하라. 그것만이 혁신의 비결이다. 우리는 늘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도전에 직면해 있으므로 난관을 헤쳐나가려면 힘을 모아야 한다는 분위기가 회사에 형성되어 있다. 구글의 공동 창업자 래리 페이지는 머스크의 열렬한 팬이자 절친한 친구이다. 래리 페이지가 이야기한다. 전반적으로 실리콘밸리나 기업 리더는 대개 돈이 부족하지 않아요. 기부도 할 수 있고 쓰고 싶은 대로 쓰고도 남을 돈이 있는데 따지고 보면 별로 이익이 남지 않는 기업에 굳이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할 이유가 있을까요?
머스크가 내게 좋은 본보기인 것은 바로 이 때문입니다. 머스크는 세상을 위해 자동차 문제와 지구온난화 문제를 해결하고 우주 식민지를 개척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낮에는 태양이 눈부셔서 다른 별을 볼 수 없을 뿐 별이 안 보인다고 별이 없는 것은 아니다. 지구도 태양도 밤하늘의 무수한 별도 다 별이다. 해가 지면 안 보이던 별이 나타날 것이다. 보이지 않는다고 상상의 문을 닫지 말자. 활짝 열어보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편히 주무세요.